안녕하세요. 저는 음악으로 소통하고 싶은 피아니스트 장애인식 개선 강사 최형준입니다. 저는 백석예술대학 피아노과를 졸업하고 현재 장애인식 개선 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부전공으로 성악을 전공하여 미라클 보이스 앙상블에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. 저 자신의 자존감과 존재감을 느끼고 싶어서 늘 노력하고 연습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제 연주 영상을 보여드릴게요. 교육 현장에서 뵙겠습니다. 저는 음악으로 세상과 소통하고 장애인식 개선 강사로 더욱더 노력할 것이며 여러분들도 장애에 대한 인식이 한층 더 좋아지고 달라졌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